안녕하세요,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갤럭시 S8, S8 플러스를 만나고 왔습니다. 종전 S7의 후속작이 맞나 싶을 만큼 확연히 달라진 외모에선 낯섦과 신선함이 묘하게 교차됐습니다. bezel-less 형태로 한층 넓어진 화면비를 자랑하는 인피니티 디스플레이와 galaxy 최초로 탑재된 인공지능 빅스비, 여기에 지문, 얼굴, 홍채 인식 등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 보안 체계까지 노트 7이 남긴 생채기를 얼마나 말끔히 지워낼 수 있을진 직접 제품을 사용 후 판단할 일이겠지만 그 첫인상에서만큼은 우려를 넘어 지갑을 위협할 정도로 잘 빠진 녀석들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 S8, S8 플러스 구매 전 어떤 점들을 체크해 보셔야 할지 함께 알아볼까요? 갤럭시 S8, S8 플러스의 디스플레이는 엣지의 그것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커진 화면이 그립감을 해치지 않을까 염려했던 것도 사실이지만 걱정과 달리 실제 그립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되레 생각했던 것보다 가볍다라는 인상이 강했죠. 18.5대 9 화면비는 종전에 볼 수 없던 숨겨진 화면까지 보여줍니다. 영상을 보면서 문자를 보내는 등 넓어진 화면비를 활용한 멀티태스킹도 인피니티 디스플레이가 내세우는 특징 중 하나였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S8과 S8 플러스는 베젤을 최소화하면서 종전 모델과 비교해 18%가량 넓어진 화면비를 제공합니다. 때문에 첫인상에서 갤럭시 S7 엣지를 떠올리는 분들도 적지 않죠. palm rejection 이슈도 함께 말이죠. 그립 후 여러 각도로 돌려보고 다양한 앱도 실행해봤습니다. 현장에서 접한 갤럭시 S8과 S8 플러스, 다행히 측면 디스플레이 터치 오작동은 발생하지 않았어요. 다만 어쩌면 당연한 얘기겠지만 갤럭시 S8보다 S8 플러스는 넓다라기보다는 길다라는 느낌이 더 강했습니다. 그 탓에 한 손 사용의 제약도 많이 따랐죠. 화면과 사용감, 구매 전 적절한 타협점은 찾아봐야겠습니다. 갤럭시 S8과 S8 플러스는 시리즈 최초로 홈버튼을 없앴습니다. 홈버튼의 공간까지 양보하며 디스플레이에 힘을 실었죠. 그 탓에 사용자 경험도 상당 부분 변했습니다. 일반적인 소프트키를 생각하면 이해가 빠를 수 있지만 그와 조금 다른 경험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Always On 디스플레이 상태에서 홈버튼 위치를 터치하고 있으면 작은 햅틱 진동과 함께 홈 화면으로 연결되는 방식과 같은 것들 말이죠. 물리 홈버튼에 익숙한 사용자라면 다소 적응에 시간은 필요해 보였습니다. 소프트키 형태의 버튼이 갖는 분명한 장단점은 존재합니다. 다만 한 가지 염려되는 건 장시간 사용 시 발생되는 버벅임이나 키 팝업 delay에 얼마만큼 잘 대응하냐는 점입니다. 일단 이거는 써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겠죠.
측면을 살펴보면 전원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을 제외한 또 하나의 버튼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갤럭시 S8과 S8 플러스 최초로 탑재되는 인공지능 음성 인식 서비스 빅스비를 위한 것이죠. 빅스비 버튼을 누르면 전용 페이지가 나옵니다. Vision, Voice, Remind, Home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된 기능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현재 공개된 체험 단말에서는 빅스비의 모든 기능을 사용해 볼 수는 없었습니다. 전용 버튼까지 할애한 만큼 빅스비에 거는 기대감은 남달라 보였는데요. 오는 21일 정식 출시 후 제대로 된 기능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 등과 같은 어떤 편리함을 제공할지, 반대로 잠깐의 호기심 뒤에 묻혀질 기능은 아닐지 이어질 갤럭시 S8 리뷰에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노트 7에서 처음 선보였던 홍채 인식, 당시 보여주기식 기능이 되지 않을까란 우려도 많았죠. 하지만 공개 후 빠른 인식률과 속도는 이를 잠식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다른 곳이 터진 게 화근이었죠. 갤럭시 S8과 S8 플러스에서는 지문과 홍채, 여기에 또 하나의 생체 인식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바로 얼굴 인식인데요. 사용자의 얼굴을 인식해 잠금을 해제하는 등 보안 기능으로 사용됩니다. 얼굴 인식의 속도와 인식률은 어땠을까요? 실제 사용자의 얼굴 인식과 데이터 등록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속도나 인식률에서는 홍채 인식보다 체감상 더 빠르게 느껴졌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마스크를 착용해 봤지만 다행히 인식은 되지 않더군요. 그렇다면 지문 인식은 어땠을까요? 홈 버튼은 사라졌지만 지문 인식을 위한 버튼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후면 카메라 렌즈 바로 옆에 말이죠. 디자인만으로는 굳이 흠잡을 곳이 없지만 피부에 와닿는 불편함은 생각보다 컸습니다. 바로 렌즈와 지문 버튼이 너무 붙어있는 탓에 카메라 렌즈의 간섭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이죠. 보이지 않는 후면에 위치해 있다 보니 의도치 않게 렌즈를 터치하는 일도 심심치 않게 발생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지만 지문 인식을 자주 사용해왔다면 갤럭시 S8의 지문 인식은 그리 달갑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불과 1, 2년 전까지만 해도 smartphone 카메라는 뜨거운 경쟁 포인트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구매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죠. 갤럭시 S8에서는 듀얼 픽셀이 적용된 후면 1200만 화소 카메라와 전면 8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후면 각각 1.7 조리개 값을 사용하죠. 실제 결과물은 비교해 봐야겠지만 갤럭시 S7과는 그리 큰 차이를 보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좀 더 편리해진 카메라 UX나 스티커 기능 같은 부가적인 요소는 눈여겨볼 부분이죠. 카메라 테스트 역시 갤럭시 S8 리뷰 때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S8과 S8 플러스는 각각 3000mAh, 3500mAh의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물론 일체형이죠. 디스플레이 대비 배터리 용량이 다소 적지 않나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S8에 내장된 엑시노스 8895는 10나노 FinFET 공정 octa-core 프로세서입니다. 전작 대비 10%의 CPU 성능 향상과 전력 소모 절감까지 이뤘다고 하죠. 또한 최근 출시되는 galaxy 시리즈 대부분 배터리 효율이 좋기 때문에 갤럭시 S8 그리고 S8 플러스 역시 그리 걱정할 수준은 아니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갤럭시 S, A 시리즈 배터리 테스트 결과는 지난 리뷰에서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이번 시리즈에서는 Midnight Black, Arctic Silver, 여기에 새로운 컬러로 Orchid Grey가 추가됐습니다. 노트 7의 이미지를 지우기 위해 Blue Coral은 출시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는데요. 시장 예상을 뒤엎고 Blue Coral 버전 역시 공개됐죠. 히어로 컬러로는 단연 Orchid Grey가 될 듯 합니다. 수요도 가장 많을 것으로 예상되죠. 공식 뉴스에 따르면 Maple Gold도 함께 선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지만 실제 제품으로는 만날 수 없었습니다. 국내 미출시 제품으로 해외 시장에서 먼저 선을 보일 것이란 얘기도 있더군요. 개인적으로는 이번 시리즈의 Orchid Grey를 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를 마음에 담고 계실지 궁금하네요. 구매의 끝판왕, 그렇죠. 가격입니다. 갤럭시 S8, S8 플러스는 출고가가 93만 5천원을 시작으로 115만 5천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용량과 모델에 따른 가격 차이죠. 참고로 S8 플러스 모델에는 6기가 램이 탑재가 됐습니다. 타사의 프리미엄 smartphone은 어떨까요? 아이폰 7의 경우 92만원부터 플러스는 최대 137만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LG G6는 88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비슷한 값이라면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겠죠. 디자인부터 가격까지 직접 만나본 갤럭시 S8, S8 플러스에 대해 간략히 정리해봤습니다. 구매 전 체크포인트라고 하나 제품 전체를 단정짓기에 무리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는 이어질 갤럭시 S8 리뷰에서 차차 풀어볼 예정이니 구독하기를 통해 보다 빠르게 소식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안녕!